이 가위 어떤 거 같아?
음, 예쁜 것 같아.
<laughs> 예쁜 거 같아? 안녕하세요, 미용가위 구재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용가위 구다은입니다.
와, 아, 잘했다. 이 제품은 사 년 전에 한정판으로 나왔다가 이제 반응이 너무 좋고 사 년 전에 찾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다시 재출시했습니다. 스호름 핑크 육 인치 그리고 육 점 오 인치까지 나왔는데요. 육 점 오 인치는 벌써 예약 고객님들한테 다 빠져갖고 다음에 촬영할 예정이고요. 이 케이스도 너무 예쁘게 바뀌었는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자, 자. 구성품은 스호름 C, 그리고 플라밍고 카드, 그리고 정품 인증서.
토양인 것 같아?
어, 여기 플라밍고 카드가 있어요. 육 인치도 지금 요거 한 자루 남았는데 빠지면 또 몇 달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요런 느낌입니다.
엄마 맛있어.
커트 느낌 보면은, 아, 블런트 느낌, 블런트 느낌 한 번 더, 그리고 포인팅 가위질 한 번 더. 지금 왕 섹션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딥 포인팅 전부 다 가능한 가위고요. 일단은 스호름 은색 가위 자체가 우리에게 굉장히 인기 있는 제품이고, 누구나 잡았을 때 좀 힘이 있는데 생긴 건 무거운데 가벼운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날선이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 있어서 한국 사람한테 참 인기 있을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저희 업계 가위 아저씨들 사이에서도 가위 구성에 대해서 굉장히 완벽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제가 항상 기준점 얘기하지만 두꺼운 몸통, 일자로 뻗은 날선, 그리고 손잡이가 여기가 묵직하게 눌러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어, 가위로서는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스호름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이 엄지 쪽이 길어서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있거든요. 근데 적응만 되면은 진짜 좋은 가위예요. 어, 그리고 수리도 잘 안 들어옵니다. 내구성 또한 확실한데 여기서 은색 버전에서 블랙 버전도 있지만 그거 너무 흔하고, 아, 핑크로 코팅이 싹 되어 있는데요. 이 코팅은 많이 두꺼운 편이라서 그래도 버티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엄마 매상해.
어, 이런 분들은 이 가위를 피해야 되는데 가위를 막 던지시는 분들 있죠. 하긴 이 백십팔만 원짜리를 들고 던지신 분들은 없겠지만 그런 분들은 그냥 은색 가위를 선택하는 게 맞고, 네일 아트에 엄지 손가락에 파츠 붙이신 분들은 우리가 이렇게 걸어서 많이 치니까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개미 맛있어.
핑크는 재고가 계속 들어오겠지만 이제 문제는 나오는 대로 소진이 되기 때문에 어 약간 품귀 <laughs> 현상이라고 할까요? 좀 기다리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도 조금만 기다리시면 언제든 받을 수 있는 가위니까 뭐 웃돈을 더 주고 산다던가 이런 거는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호름에 대한 장점은 사실 제가 전편에도 굉장히 많이 설명했고 인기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 이런 특이한 진짜 플라밍고 색깔인 핑크가 나왔을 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엄마 상어 상어를 라면 라면 라면
이 가위 어떤 거 같아?
음, 예쁜 것 같아.
<laughs> 예쁜 거 같아? 봐봐, 여기도 플라밍고가 있어. 어, 어때? 마음에 들어? 단우는 이 가위 사고 싶어?
나는 파란 과일.
아, 넌 파란 가위 갖고 싶어?
응, 파란 옷.
자, 자, 유아용 파란 가위와 핑크색 가위. 단우야, 어떤 게 더 갖고 싶어?
응.
파란색! <laughs> 자, 오천 원짜리한테 밀리는 백십팔만 원짜리 가위입니다.
이건 종이 자르는 가위야.
그러면 이거는 뭐 자르는 가위야?
머리 자르는.
어, 머리카락 자르는 가위지? 다음에 또 봐요 해줘, 크게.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우리 아빠 착해요. 가, 가위 많이 사주세요.
<laughs>